도쿄의 오래된 상점을 여행하다. 한빛라이트에서 펴냈습니다. 도쿄의 밤도깨비 여행이나 쇼핑 투어에 지친 30, 40대를 위한 여행서입니다. 낡고 오래된 것의 참 가치를 잘 아는 저자 두 사람이 도쿄의 오래된 상점들과 오래된 물건 이야기를 전합니다. 아직도 인기리에 성업 중인 100년 된 여관이며 개업한 지 300년도 더 됐다는 이쑤시개 전문점. 그리고 도쿄의 미식가들 사이에서도 소문난 대구알 조림집 등등 여행자들의 발길을 멈춰 세우는 사유의 공간들이 다양합니다. 저자 두 사람이 발품 팔아 직접 찍은 사진만으로도 에도 시대부터 지금까지 260년 동안 일본의 정치와 문화 중심지였던 도쿄 여행을 부추기는 실용신간입니다.